오랜만이네요. 또 여러분들과 매주 만나 뵙고 싶지만 너무 자주 오면은 여러분들이 저를 질려하실까봐 이제는 6개월에 한 번씩 올 예정이에요. 현디 아니에요. 저 DJ가 아니라서. 현디는 저기 그 잘사람 자라디오에 가시면은 현디 계세요. 전 다른 친구예요. 예, 다른 부캐라. <clears throat> 우현 오빠 라방 1일 1라방 가능. <laughs> 고마워요. 대한민국 3대 미남 강동원 원빈. 제이 강동원 원빈 남우현. 남우현 보고 싶다. 원빈, 원빈이 <laughs> 얼굴 자주 보여줘라. 라방 자주 켜줘라. 아이고 뭐 그 본인 기준이니까. 예. 그럴 수 있다고 봐요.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나요? 어디냐고? 집인데요, 집. 집입니다. 남우현이 신인들보다 더 상큼하고 귀엽고 잘생겼고 멋져 짜릿해. 뭔가 영혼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없는 이 글귀는 뭐죠? 남우현이 신인들보다 더 상큼하고 귀엽고 잘생겼고 멋져 짜릿해. 이 짜릿해에서 뭔가 영혼이 없는 느낌. 우현 오빠 훈련소에서 편지 많이 받았어요. 훈련소 이야기 궁금해요. <laughs> 근데 저는 좀 훈련소 얘기하기가 너무 사실 좀 부끄럽습니다. 편지 진짜 많이 받았어요. 네. 편지 너무 많이 보내주셨어가지고 편지 읽으면서 계속 울컥울컥 하면서, 예. 정말 좋은 말들 많이 써주셨더라고요. 글씨가 좀 작아서 잘 안 보이는 편지들도 있었는데 그것까지도 제가 눈이 좀 아프지만 <laughs> 근데 그것까지도 제가 다 하나하나 다 읽었거든요. 5천에서 뭐 10,000통 넘게 온 것 같은데 박스를 한 10박스를 가지고 나갔거든요. 나갈 때 시간 틈 날 때마다 그 이름 하나하나 다 보면서 읽었었거든요. 기억나네요. 근데 벌써 이게 1년 전인 거 알아요? 아무튼 훈련소에서 편지 읽는데 진짜 너무 많이 울었어요. <laughs> 1년치 눈물을 거기 다 쏟고 온 것 같아. 왜 그렇게 운지 모르겠어요. 시간 지나고 보니까. 태국에서 성규 오빠를 던졌던 사건 기억나요? 예? 태국? 아, 이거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냥 성열이랑 저랑 바다에서 수영하고 놀라고 하는데 성규 형이 자꾸 안 빠지고 가만히 앉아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이 형 왜 이렇게 못 어울리지? 왜 이렇게 겉돌지? 해가지고 성열이랑 야, 저 형 너무 겉돈다. 형 빠트리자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해가지고 이제 갔는데 성격이 진짜로 갑자기 하지마 하지마 하면서 정색을 갑자기 하길래 아 진짜 안 해야겠다 하고 눈치를 보다가 성열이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이제 들고 진짜 빠트린 거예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또 반지까지 잊어버려가지고 성경이 많이 화났던 사건인데 너무 오래돼가지고. 유튜브에서 인피니트 영상 팬들이 올린 거 보나요? 본다면 기억에 남는 거. 보죠, 보죠. 아, 봐요. 어떤 알고리즘인지 모르겠는데 인피니트한테 인피니트 알고리즘을 당연히 보여줬겠죠. 그리고 이제 편집 되게 잘하시는 그 동우 번역기이신 아이디? 아이디라고 해야 되나? 편집 되게 잘하시던데요? 되게 오래되시지 않았나? 옛날에도 봤고. 아, 유명해요? 동우 번역기님이? 예, 제 알고리즘에도 계속 나오시길래 동번님 잘 보고 있습니다. 네. 오빠에게 숨둥명은 뭐예요? 숨둥명까지는 아니지만 윈시의 If I라는 노래가 되게 좋아요. 대놓고 듣는 노래지만. 네. If I could say that I want you, if I could say that I love you. 숨어드는 노래하면 뭐 대놓고 좋아하는 노래라서. 안녕하세요. 오빠, 저 인피니트 오빠들 보면서 가수 꿈꿔서 데뷔했어요. 정말 존경해요. 오, 데뷔를 하셨어요? 제 후배네요, 이제 그러면. 저 꼰대 선배인데, 꼰대 선배. 라떼는 말이야, 얼마나 힘들었냐면, 네, 꼰대 선배입니다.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, 우현 오빠. 오빠 군대 갔을 때 내가 한국 남친 생겼어. 지난주 우리 100일입니다. 난 바람 피웠어. 미안해, 오빠. Congratulations. 오빠, 저 졸업하고 도자기 공방 차릴 건데 이름 추천해주세요. 오빠도 놀러와요. 이런 거 추천 저 괜찮아요? 이대로 안 하실 거잖아요. 이대로 하실 거면 제가 추천해드리고요. 자기, 자기, 도자기 이렇게 해주세요. 예. <laughs> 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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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자기 이렇게. 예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같이 추천해봐요. 가위바위 도자기, 노잼. 자기, 자기, 아기, 자기, 들어가고. 탈락. 아기, 자기. 탈락, 탈락. 아, 내 거 왜 따라해. 자기, 자기, 도자기. 내 거 이거고. 양치하고 자기 뭐야. 밥 먹고 자기. 노잼. 내 자기보다 도자기. <laughs> 이거 웃기다. 내 자기보단 도자기. 이걸로 가주세요.
널 알아봤을까? 또 어쩌자고 난 너에게 다가갔을까? 이거 잠깐만, 어디서 불렀지 이거? 덜 힘들었을까? 너는 울고 있다, 울고 있다, 울고 있다, 울고 있다. 동그란 웃음 온 세상을 물들이고 있다. 아, 더 라이브에서 했구나. 네. 참지 마라. 네 곁에 있고 싶다. 아파도 너의 곁에 잠들고 싶다. 예. 가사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자꾸 운다고 여러분들이 뭐라 하시는데, 예. 저 울보라서.